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종로를 다녀왔는데요. 뭐냐면 바로 일본의 옥션인 sbi 옥션이 아시아 최초, 아니 전세계 최초로 이제 해외에 이제 나간다고 해가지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어가지고 제가 다녀왔습니다. 어, 에스비아이의 한국 담당자분이 계시거든요. 그 담당자분의 초대로 이제 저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한 시간 정도 일찍 이렇게 방문할 수가 있었는데요. 첫 입구부터 방금 키네 보셨나요? 이게 보니까 삼백여 점이 되는 작품이 있는데 그 중에 삼십 점 정도 되는 작품을 한국에 이렇게 가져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쭤보니까 이번만 오는 건지 아니면 정기적으로 오는 건지 한번 여쭤봤는데 이번만 일단 이벤트성으로 온 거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쭤봤었는데 수수료가 얼마가 되는지를 한번 여쭤봤었거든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수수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서 낙찰을 받는다고 해가지고 이 작품들이 한국에서 바로 배송이 되는 게 아니랍니다. 일본에 가서 한 번 더 검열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국으로 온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혹시나 낙찰받는 분들은 이 부분을 이해하셔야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작품들은 정말 좋은 것들이 많았어요. 코타오라고 하는 일본 작가님인데 저도 작년에 이 작가님이 핫하다고 했을 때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아, 이미 눈여겨보는 순간 저 멀리 떠나가셨고 그 다음에 마유카 작가님의 작품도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은 오른쪽에 또 로카쿠 작가님의 작품이 나와 있었는데 어, 요 작품이 전 되게 좋더라고요. 로카쿠 작가님의 작품이. 그리고 마츠야마 토모카즈 작가님의 작품도 있었는데 아, 이 작품을 원화로 사실 한국에서는 메이저 옥션이 아니고서는 거의 볼 일이 없는데 이렇게 보게 돼가지고 작품을 보는 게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로카쿠 작품 같은 경우도 원화 이렇게 소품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보통 골판지가 오거나 아니면 원화 큰 작품이 오는데 이렇게 한 이십 호 정도 되는 작은 작품이 와 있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시간 되시면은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종로 쪽에 있는 아트스페이스 조선이라고 하는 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어, 원래 이제 이번 에스비아이뿐만 아니라 원래 다양한 전시들이 있는 그러한 곳인데 이번에 에스비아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작품들이 있었습니다. 옥션에서 자주 보이는 일본 작가님 작품들이 여러 곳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점을 이렇게 추렸다고 하셨는데 보니까 한국 작가, 한국 컬렉터들한테 좀 익숙한 작품들도 좀 많이 있어서 아마 이렇게 방문하시는 분들도 너무 낯선 전시, 낯선 페어, 낯선 옥션이 아니라 좀 익숙함을 많은 분들이 좀 느끼셨을 것 같고, 코헤이 나와 작가님의 작품도 이렇게 있었죠. 이 작품이 저는 정말 되게 좋아하는데 보통은 이런 사슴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물고기 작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품도 조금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각 옥션마다 이제 특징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컬렉터분들도 보면은 필립스에 보내기도 하고 크리스티에 보내기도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비아이에도 한국인 담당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본에서 조금 더 인기를 끌 것 같은 내 작품이 만약에 출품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신다면은 담당자님을 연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는 마찬가지로 일본에서 좀 핫한 작가님의 작품을 사고 싶다, 옥션으로 통해서 좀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담당자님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요렇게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뭐 따로 광고료를 받거나 뭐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 정말로 제가 이렇게 새로 진출한 이런 옥션이 정말 흥미로워서 방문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해 보셔가지고 다양한 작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